안녕하세요. 홉스 공동 창업자 강효준입니다. 이번 발표는 후원사 세션인 만큼 회사에서 오픈소스를 장려하면 좋은 이유와 회사 구성원으로서 회사에서 진행하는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오픈소스는 혼자 진행하기에 힘들기도 하고 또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하면 할수록 생태계의 발전이 큰 도움이 된다고 믿고 있는데요. 저는 회사가 오픈소스 생태계를 유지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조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회사에서 오픈소스를 장려하자는 얘기니까 제가 창업한 홉스의 상황부터 얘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팀은 코드를 가려야 할 이유가 없다면 공개하자는 다소 러프한 정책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팀원들이 다른 구성원에게 공유해야 하는 모듈이나 라이브러리 같은 것을 오픈소스로 만들고 있는데요. 홉스는 앞으로 제가 공유드릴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픈소스를 더 많이 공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오픈소스를 장려하면 좋은 점들에 대해서 소개하려 합니다. 이외에 팀 구성원으로서 오픈소스에 기여하면 얻을 수 있는 장점도 공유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픈소스 프로그램을 구현한다는 게 회사에서 서비스를 만드는 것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잘 해결하려면 어떻게 할지 고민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저희 팀에서 개발했던 라이브러리나 제가 다녔던 전 회사에서 만들었던 라이브러리들 혹은 다른 프로젝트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지보수 측면에서 보려고 하는데요. 회사에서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만들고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유지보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픈소스로 문제의 일부분을 해결하다 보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가이드와 기여하는 방법에 대한 문서화를 하게 되기 때문에 사내에서 이를 별도로 관리할 필요가 없어 유지보수 비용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파되는 구전 전파가 아닌 문서로 코드와 같이 관리되기 때문에 구성원 간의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오픈소스로 구현하려고 하다 보면 API 디자인의 추상화가 중요해지고 재활용 가능한 디자인을 고민하기 때문에 그만큼 비즈니스 로직과 분리가 쉬워집니다. 제가 만들기 시작했던 도도 테이블의 경우에는 처음에 API 서버 코드와 같이 구현을 하다 보니 그 서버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고 이를 다른 서버와 공유하는 과정 중에 환경 같은 것을 중립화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다듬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비즈니스 로직과 분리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관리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유지보수도 조금씩 쉬워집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사내에 있는 여러 서비스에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를 적용하다 보면 서비스에 걸쳐서 중복으로 생기는 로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보통 MSA라고 불리는 microservice architecture를 채용하는 경우에는 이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gRPC와 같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테스트 코드에 자연스럽게 중복되는 부분이 많이 생겼고 이런 부분을 묶어서 ORM Easy라는 라이브러리로 해결했습니다. PyTest 안에서 SQLAlchemy나 Alembic 같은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때 생길 만한 부분을 전부 ORM Easy에서 담당하기 때문에 서비스의 테스트 코드 안에서 불필요한 부분 없이 필요한 부분만 구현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 대한 장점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TensorFlow는 구글 브레인 팀이 만들고 있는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라이브러리 중에 가장 유명한 라이브러리 중 하나입니다. 오픈소스로 진행하다 보니 구글 브레인 팀 외에도 많은 기여를 받고 있습니다. 오픈소스라면 모든 사용자에게 이슈를 보고받고 코드를 기여받을 수 있기 때문에 라이브러리의 버그를 고치는데도 유용합니다. 가끔은 회사 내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이슈나 발견하지 못한 이슈도 회사 구성원 외의 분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전 회사에서 관리하던 GeoFront라는 라이브러리도 회사 내에서 LibreSSL을 사용하는 이슈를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패치하지 못하고 있다가 다른 분께서 이 부분을 패치해서 고쳐주셨습니다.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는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로 파이콘 한국 스프린트에 참여해 직접 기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와 회사 홍보도 하고 기여도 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 니름이라는 제가 만든 프로젝트는 토이 프로젝트이긴 하지만 파이콘 한국 스프린트에서 많은 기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픈소스를 운영하다 보면 채용에 대한 장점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픈소스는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회사 내에서 서비스를 구현하는 과정과 매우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 오픈소스에 기여한 사람을 채용하게 된다면 간접적으로 같이 일해본 사람을 채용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오픈소스 기여자나 사용자들에게 회사를 홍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매체가 될 수 있습니다. 오픈소스가 회사에서 잘 유지되려면 결국 그 회사의 구성원에게도 좋은 점들이 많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회사에서 오픈소스를 하면 구성원인 나에게 좋은 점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픈소스를 구현하다 보면 신경 써야 할 부분도 많아지고 그 과정 중에 자연스럽게 공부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MIT 라이선스라던가 이런 라이선스를 어떤 라이선스를 사용할 것인지 정하다 보면 라이선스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또 사용하기 좋은 API 디자인을 고려한다던가 다른 라이브러리의 디자인을 참고해 보면서 어떤 식으로 구현할지 더 많이 생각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라이브러리를 많이 공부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도 있는데요. 그렇게 다른 라이브러리의 디자인을 공부하면서 우리 회사가 만들고 있는 라이브러리에 적용시킬 수도 있고, 우리 회사가 만들고 있는 라이브러리를 다른 오픈소스에 적용시키면서 일종의 좋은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만들었던 파이썬 코드의 import 순서를 검사하는 import order는 지금 Flake8의 import 순서를 검사할 수 있도록 만든 플러그인 기능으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뭐 혹은 isort 같은 라이브러리도 대체가 가능하고요. Chicom이라는 runtime 타입 검사 라이브러리의 경우에는 지금은 TypeGuard라는 라이브러리로 대체됐는데요. 어쩌다 보니 대체당한 경험만 공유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오픈소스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PR도 할 수 있게 됩니다. GitHub 프로필은 이를 위해 내가 기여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를 잘 보여줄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채용을 진행할 때 GitHub 프로필을 참고자료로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채용을 진행하는 분이 사용하는 라이브러리의 기여자라면 충분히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프로필은 제 프로필인데 많은 활동을 하지는 못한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네요. 그와 더불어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니 파이콘 한국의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다양한 분들과 얘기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저 자신의 커뮤니티도 확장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파이콘 한국 APAC을 진행했을 때는 유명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의 maintainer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일종의 저의 세계가 넓어지는 좋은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퇴사하고 자신이 만들어둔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좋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제가 최근에 회사를 창업하게 되면서 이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사용하던 그 라이브러리인 ORM Easy를 패치해서 직접 사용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이렇게 이직을 하더라도 공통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은 항상 존재하니까요. 저는 그래서 사실 이전 회사에서 만들었던 라이브러리들을 지금 회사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점은 회사에서 오픈소스를 장려하는 것이 회사한테도 그리고 구성원에게도 많은 장점이 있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이 회사와 구성원 양측에 모두 좋은 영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추가적으로 오픈소스라는 생태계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많은 회사들이 이 부분을 위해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오픈소스로 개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하게도 저 역시 그 회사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뿐만 아니라 제가 문제를 해결하는데도 많은 도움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런 도움을 받고 있다고 동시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생태계를 유지하고 만들어가는 것은 개개인에게는 너무 큰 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가장 안타깝다고 느낀 사례가 있었는데요. Rust라는 언어에서 사용된 웹 프레임워크인 Actix의 maintainer가 번아웃을 느끼면서 더 이상 Actix를 maintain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좀 더 많은 회사가 조금 더 오픈소스에 많이 투자를 한다면 결과적으로는 회사 구성원분들에게 더 좋은 도구를 제공할 수 있게 되고, 이를 통해서 결국에는 회사는 더 문제를 빠르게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도 아직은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투자를 통해서 이 생태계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발표 마지막으로 저희 팀이 만들고 있는 제품인 Query Delivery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누구나 쉽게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바꿔낸다 라는 미션 아래에서 코드를 작성할 수 없더라도 모든 팀 구성원이 고객 응대를 위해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지금 현재 백 오피스를 만드신다거나 제품 운영에 고민이 있으셨다면 바로 Query Delivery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